현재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역 상황인데요. 이제 열차에서 내리셔서 어, 바깥으로 향하는 팬분, 팬분들과 관객분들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삼 번 출구로 향하는 방향이고요. 반대 방향은 이 번 출구로 향하는 방향인데 안내요원이 이제 조금씩 끊어서 올라 이렇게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워낙 인파가 많기 때문에 방금 이곳 월드컵, 월드컵 경기장으로 열차가 도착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하차해서 걸어가고 계신 모습입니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비를 피해서 이곳 월드컵, 월드컵 경기장 역 내부로 들어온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천천히 올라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삼 번 출구 방향이고요. 지금 어, 열차가 양방향이 월드컵 경기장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많은 또 관객분들이 하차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둘 다 도착을 했네요. 지금 이제 개찰구 안쪽에 어, 대형, 초대형 광고판이 있습니다. 아임히어로 콘서트 개최를 축하해요. 그 앞에서 이제 시민분들과 팬분들이 인증샷을 촬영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하철역 위에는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 공연장 가는 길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제 하차를 해서 수많은 거-, 관객분들이 걸어오고 계신 모습입니다. 와, 엄청나게 많은 관객분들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와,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 번 출구, 삼 번 출구 방향으로 걸어가시는 모습입니다.
음, 이렇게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어서 이제 우산과 우비 챙겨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보시다시피 영웅시대 팬분들도 많이 오셨고 일반 시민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와, 어마어마한 하늘 물결 보고 계신가요? 이번 콘서트는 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콘서트다 보니까 남성 팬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젊은 팬들도 많이 왔어요. 엄청난 하늘 물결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열차가 양쪽에서 하차를 했기 때문에 지금 더욱 많은 분들이 이곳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월드컵 경기장 바깥으로 향하는 모습이고요. 이곳에 이제 들리자마자 인증샷을 촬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이곳이 월드컵 경기장의 관, 관문이 될 수 있죠. 현재 이 번 출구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가시는 분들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니야, 그 안에 들어가서
어, 대부분 이 번으로 많이 나가시고요. 삼 번으로도 나가고 계십니다. 이 번으로 많이 나가고 계십니다. 와, 입장 시간이 임박할수, 이제, 어, 공연 시간이 임박할수록 점점 많은 분들이 이곳 지하철역으로 방문하고 계십니다.
현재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역 상황인데요. 이제 열차에서 내리셔서 어, 바깥으로 향하는 팬분, 팬분들과 관객분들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삼 번 출구로 향하는 방향이고요. 반대 방향은 이 번 출구로 향하는 방향인데 안내요원이 이제 조금씩 끊어서 올라 이렇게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워낙 인파가 많기 때문에 방금 이곳 월드컵, 월드컵 경기장으로 열차가 도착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하차해서 걸어가고 계신 모습입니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비를 피해서 이곳 월드컵, 월드컵 경기장 역 내부로 들어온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천천히 올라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삼 번 출구 방향이고요.